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야. 이번 라이딩은 도싸 일산 파주벙의 A클래스 운동벙 모임에 다녀왔습니다. 일산 파주벙에는 A클래스, B클래스, C클래스 이렇게 있고, A클래스가 대표적인 운동벙이라고 해서 중급에서 중상급, 제가 봤을 때 한 중상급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난이도가 되는 일산 파주벙의 대표적인 운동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산 파주벙에 이제 놀러 간 건 제가 처음인데, 어, 이제 현재 로테를 받고 빠지신 분, 이제 티티차를 타고 계신 분이 파송송지하탕님, 이제 일산 파주벙 A클래스벙의 벙장이시고, 그다음 현재 제 앞에는 첼로 로켓팀의 고종석 선수, 그다음 나머지 회원분들은 일산 파주벙 회원분들이신 것 같아요. 제가 성함들을 잘 몰라가지고 약간 좀 말이, 말을 버벅이고 있는데, 어, 아무튼 일산 파주 회원분들이 얼마나 잘 타나, 어, 뭐, <laughs> 뭐 제가 테스트 감이 뭐 그런 건 아니지만 한번 이제 일산 파주 운동벙 맛을 이제 보려고 참전을 했습니다. 아, 참고적으로 이 일산 파주벙 같은 경우는, 어, 티티차 허용이 되는 그런 모임이었기 때문에 저도 티티차를 타고 가고 있고, 음, 다들 티티차로 로테이션 어느 정도 익숙하고, 여기 일산 파주 오십육 번 국도 이쪽이 평지가 쭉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쭉 뚫려 있어요. 차도 많이 없고, 그래서 굉장히 달리기가, 자전거 타기, 티티차 타기가 굉장히 적합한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도 선두를 받고 나서 한 삼백 와트 초반대로 끌면서 약간 티티준석 유튜버, 어, 이름, 이름값을 하기 위해서 그래도 좀 체면을 차리기 위해서 앞에서 끌고 있는데, 몸이 떡락해서기 때문에 <laughs> 떡락했기 때문에 앞에서 좀 강하게 오래 끌지 못하고 있죠. 근데 금방 로테를 넘기고 이제 파송송 지하탕님께서, 어, 이날 앞에서 굉장히 강하게, 어, 많이 끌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봉장님이 강하시구나 이제 감탄을 하고, 나머지 회원분들도 티티차가 아니고 로드인데도 굉장히 잘 붙어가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로테를 넘긴 다음에 이제 첼로 로켓팀의 이제 고종 선수 뒷자리로 맨 뒤, 맨 뒤로 가서 현재 피를 빨고 있고, 오십육 번 국도에서 유일하게 약uphill 구간인데, 여기서 고종석 선수가 약간 운동이 부족했는지 자기 차례도 아닌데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예, 모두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 모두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 앞으로 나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반응하는 일산 파주 회원님들께서 반응하면서 쫓아가고 있고, 저는 바로 쫓아가진 않고 가장 후미 자리에서 이제 꿀을 빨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냥 제 힘을 더 쓰다가는 어, 떨어지면 너무 쪽팔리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몸을 사리면서, 어, 가고 있고, 이제 파송송 지하탕님 뒷자리로 딱 붙은 다음에 열심히 drafting을 하고 있죠. 약uphill을 대부분을 이제 고종석 선수가 앞에서 끌어 제꼈어요. 고종석 선수도 전날에 굉장히 강하게 운동벙을 때리고 왔는데, 역시나 뭐 원래가 에프티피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일산 파주벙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끌어제끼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로테이션 넘기고 뒤로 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종, 종석이가 약어필에서 땡기고 나니까 저 힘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원래 이렇게 원래 강하게 탈 생각이 없었는데 덕분에 운동을 아주 잘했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가다 보니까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여섯 명이 살아남게 됐어요. 그래서 티티차가 현재 세 명이 있고 로드가 세 명이 살아남아 있고, 현재 맨 선두에는 파란색, 파란색 슈커버를 끼고 계신 분이 브레이브 팀이라고 들었는데, 어, 생 로드신데도 어, 티티차 못지않게 평지발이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굉장히 잘 끄셨던 정말 파워 부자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분이라서, 어, 저분이 티티차 타면은, 어, 굉장히 잘 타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이날 이 약간 네이, 뭐 무슨 색깔이었죠? 네이비색? 저 질렛 입으신 분, 저 빨간색 양말을 신으신 라이더분께서도 굉장히 잘 타시더라고요. uphill에서, uphill마다 굉장히 인터벌성 어택을 때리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아, 일산 파주 운동벙 수준이 굉장히 높구나 라-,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뭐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uphill이 끝난 다음에 여기 터널을 지나고 나서부터는 쭉 내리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완전 티티차 무대죠. 그래서 현재 맨 앞 선두에서 이제 벙짱인 파송송 지하탕님께서 어, 굉장히 강한 페이스를 끌고 있죠. 현재 속도가 육십삼, 사 이렇게 나기 때문에 drifting을 하고 있는 저는 뭐 이백 와트밖에 안 나오지만 선두에서는 굉장히 힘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drifting 영향이 훨씬 크기 때문에 파워 차이가 훨씬 더 커요. 그 다음에 약간의 경사도가 좀 이제 낮아지는 벼-, 부분에서 제가 로테를 받고 저도 이제 유튜버 체면 치레를 하기 위해서 한 삼백오십 와트까지 힘을 쓰면서 앞에서 끌고 있습니다. 이제 벙장님께서 굉장히 오랫동안 강하게 끌어줬기 때문에 저도 약간 체면 치레를 하기 위해 티티차를 타고 나왔으면 그래도 좀 끌어줘야 하니까 약간 그래서 체면 치레를 하고, 어, 그 뒤에는 이제 고종석 선수, 이제 강한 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바로 로테를 넘기고 저도 생존을 위해 뒤로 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힘들어, 이제 오십육 번 국도 구간이 이제 운동 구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운동 구간은 거의 마무리됐죠. 그래서 마무리 돼가고 있는데 아직은 조금 이제 거리가 남았고, 마지막 여섯 번째 자리, 처음에 이거 여덟 명 했던 것 같은데 좀 떨어, 한두 분 떨어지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drifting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차례차례대로 로드들을 이제 바로바로 로테를 넘기는 모습이고, 마지막 순간이 돼가자 약간 페이스가 좀 더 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어, 제가 이게 이날 완전 이 레이스 모드였나 싶었는데 앞에서 약간 댄싱 치면서 페이스를 살짝 더 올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속도가 오십칠, 이렇게 오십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떨궈내기는 쉽지 않죠. 속도가 한 사십, 사십일, 약어필에 살짝 나온 구간에서 로드 타신 분께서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어택을 때리면서 마지막 순간에 더 떨궈내기 위해 약간의 어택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티티차 타는 유저들은 적당히 그냥 지속주로 가면 이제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이제 충분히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오십육 번 국도의 마지막, 거의 마지막 부분을 이제 티티차 세 명이 더 마지막 끌어제끼면서, 어, 여기서 운동 구간이 끝나게 됐습니다.
저는 이날 처음 타본 건데 일산 파주 쪽이 이제 티티차 타고 운동하기 굉장히 코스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덕분에 재밌게 잘 운동했던 날이었습니다. 또 이게 기회가 되면은 일산 파주 쪽 도싸 모임 말고도 뭐 안양이나 다른 제가 주로 가지 않던 지역 쪽에 모임 벙에도 어 종종 이렇게 참여를 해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라이딩하는 모습을 어 지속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오십육.